스마트 스위치라고 뭐 알리에서 파는 제품인데 뭐 알리답게 뭐 허접하게 오죠. 들어가는 쪽 나가는 쪽 해가지고 작업을 하면 휴대폰으로 설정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한번 제가 이 간판에 써먹으려고 지금 샀는데 확인해 보고 이번 주 주말쯤에 아마 설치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설치를 하면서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간판선은 빼놨었고 간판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가지고요. 또 정리를 합니다. 제 주문을 원래는 형광등을 부셔갖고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가지고 이 원형등을 시켰어요. 원형등을 시켰는데 일반 우리 형광등 전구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사각등 이렇게 띄워 놓은 게 있었는데 요걸로 교체를 할 예정이에요. 교체를 하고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고 조립을 해가지고 시트지가 오는 대로 작업해서 붙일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이렇게 분리는 해놨고요. 요거 작업을 해서 바꾸려고 생각 중입니다. 모니터는 고장이 나가지고 우리 딸내미가 쓴다고 해가지고 이 선이 잘못됐는지 알고 요놈을 달았어요. 스마트 지됐죠? <laughs> 제가 간판도 달았고 요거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이거를 와이파이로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간판 달고 이것도 붙였어요. 유리창 한번 닦고. 와.
하나 건너 하나 일이라고. 요거 원래 여기다 설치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뭐 손만 씻는 용이라 제가 중고를 사서 설치를 했는데 물이 똑똑 떨어집니다. 이거 내부 탱크가 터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뭐 쓰지 말라고 하니까 이것도 막아버리고 전기로 바꾸려고요. 전기로. 1구짜리니까 이것도 2구로 바꿔버리고 물이 한 이틀 사이에 꽉 찼어요. 지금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서 감압변하고 이렇게 두 개 놨는데 제가 한번 이것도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는 형님 대한플렉스 <laughs> 요거 주름감 만드는 회사인데 운동 같이 하는 우리 형님이 또 회사에 잠깐 찾아갔더니 이 신주들하고 챙겨서 주셨어요. 그리고 이 커터도 빌려주셔갖고 잘 썼습니다. 이것은 이따가 갖다 드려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달았어요. 이렇게 달고 지금 물 충전해서 지금 테스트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물 새는지 안 새는지도 지금 체크를 잘 하고 있습니다. 감압변 달았고 체크밸브 달았고 1m 이상 돼야 된다 해서 일부러 이렇게 꺾었는데 뭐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물만 일단 뭐 새지 않으면 내일 본지를 한번 싹 싸고 마감을 하고 깨끗하게 해놔야 될 것 같죠? 보기 싫으니까 흰색 사다가 해도 될 것 같고 싹 싸놔야지 예쁠 것 같습니다. 이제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드릴질 했더니만 바닥에 개판이네요. 공구 치우고 이제 청소하고 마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